사람들이 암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많습니다. 암에 걸리시고 나면 내가 왜 암에 걸렸나요? 원인이 뭔가요? 어떻게 해야지 암이 안 생길까요? 하는 것 중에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드시는 음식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암 음식이라고 생각되면 우리가 이제 접시에다 탄수화물을 이제 밥을 많이 드시고 그 외에 야채랑 절인 김치 같은 걸 드시게 되면 탄수화물 양이 많아지게 되죠. 그런데 항암 식사에 대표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탄수화물이 절대적으로 줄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채랑 과일 같은 것이 풍부한 탄수화물의 비율이 주는 식사가 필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을 먹어야지 제가 암에 안 걸리나요? 이런 것들을 질문하시게 되죠. 그리고 굉장히 두려워하십니다. 그래서 1번 항암 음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올리브와 올리브 오일입니다. 그래서 올리브 오일은 그 안에 들어있는 페놀계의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산화 방지제가 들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빵을 이탈리안 드레싱에서 이렇게 빵을 찍어 먹거나 다른 샐러드 드레싱 같은 것에 올리브 오일을 첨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녹차에 들어있는 카케틴이 훌륭한 신생혈관을, 나쁜 혈관을 생성하거나 이런 것들을 감소시킵니다. 그래서 실험실에서 봤더니 또한 홍차나 녹차에 들어있는 성분이 암세포를 파괴하는 기능이 있다는 것도 논문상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녹차를 좀 드시는 것들이 암이 덜 발생하게 하는 식이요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쁜 지방을 많이 드시고 중국식 튀긴 식사를 많이 하시고 그런 음식을 제거하기 위해서, 기름을 제거하기 위해서 식후에 드시는 녹차를 이용하라는 것이 아니라 나쁜 지방을 덜 드시면서 녹차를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채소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채소로는 브로콜리나 배추, 양배추, 이런 것들이 있죠. 콜리플라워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조리되지 않은 상태로 드시기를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아주 가늘게 채치거나 해서 그 뜨거운 물에, 끓는 물에 살짝 담갔다 드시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샤브샤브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야채를 오래 담그면 절대로 안 되고요. 혹시 항암을 하시는 경우에는 소화 능력도 상당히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섬세한 야채를 다시고 그것을 끓는 물에 살짝 담갔다 빼는 정도로 요리를 해서 드시면 좀 더 부드럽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떤 논문들에 의하면 인도에서 좀 암 발생률이 적다는 보고가 있기 때문에 그 인도에서 주로 많이 드시는 그 카레에 들어있는 커큐민이 항암 효과가 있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마늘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마늘이 물론 그 자양강장 이펙트도 있긴 하지만 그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그 전쟁, 과거에 우리가 약이 발달돼 있지 않았을 때, 항생제가 없었을 때 전쟁에서 외상의 상처에다 마늘을 갈아서 붙였습니다. 네, 그 당시에 과거에 우리가 약제가 개발되기 전에는 진통제나 항생제가 없었죠. 그런데 마늘의 매운맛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근데 그것을 상처에 바른다는 것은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통증이 얼마나 심했을까 상상하기 싫긴 하지만 역사적으로 전쟁 시에 마늘을 다져서 상처에 많이 이렇게 붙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물론 출혈로도 사람들이 많이 사망했고 염증으로도 많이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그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한 녹황색 채소죠. 그래서 피망이나 당근 같은 것들, 그 화려한 색깔의 야채죠. 그런 성분들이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가 암의 전 단계는 염증 반응이거든요. 그래서 항암 효과가 있는 음식들은 항염증 효과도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뭐 비트, 살구, 자두 같은 것들도 있죠. 이런 것들이 뛰어난 항염증, 항암 효과가 들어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이 들어있는 그 토마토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토마토가 이제 케찹으로 상품화돼 있고 스파게티 소스로 이용되는데 조금 더 홈메이드 토마토 소스가 항암 효과가 뛰어나겠죠. 그래서 집에서 만든 토마토 소스는 그렇지만 우리 입맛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품화된 토마토 소스에 홈메이드 토마토 소스를 조금 섞어주시면 항염증, 항암 효과가 뛰어나실 것입니다. 만약에 그 홈메이드 토마토 소스만 이용해서 스파게티를 만드는 경우에는 사람들이 잘 안 먹게 될 수가 있어요. 이미 우리 입맛은 그 상품화된 스파게티 소스에 적응이 돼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 컨프레이크를 드시는데 그 우유에다 컨프레이크를 드시잖아요. 근데 두유를 좀 베이스로 해서 컨프레이크가 뭐 견과류가 들어있거나 그 컨프레이크 자체가 튀기지 않은 마른 그러니까 말려서 만든 그 과정을 거친 컨프레이크로 드시는 것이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래서 일본이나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아시안 계통에서 암 발생이 조금 더 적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 그 유럽이나 미국에서 식사의 주인 그 붉은 고기가 딱 센터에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암을 많이 발생하지 않을까 하는 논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허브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바질, 로즈마리, 민트 같은 것들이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로즈마리를 고기 요리에 넣으시든지 바질 같은 것들도 민트 같은 것들로 이용하시면 항염증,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해조류를 말씀드리면 그 갈색의 해조류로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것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 전립선, 유방암, 난소암, 자궁내막암 등을 다 대장암까지 떨어뜨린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해조류가 그 해초가 사는 바다가 오염되면 중금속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 어디에서 생산된 해조류인지 정확히 확인하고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딸기, 스트로베리, 라즈베리, 블루베리, 블랙베리 같은 것들이 항염증 반응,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혈당을 잘 조절하고 인슐린 레벨을 잘 유지시켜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블루베리나 이런 베리들은 항암 효과, 항염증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 외에 복숭아, 매실 이런 것들에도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오렌지, 레몬, 자몽에도 항염증 플라보노이드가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와인을 많이 마셔라 이런데 와인 속에 있는 레스베라트롤을 포함해서 폴리페놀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항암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다크 초콜릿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항산화제, 프로안토시아닌 및 폴리페놀이 섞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초콜릿이 이렇게 냉장고에 들어가도 이렇게 굉장히 소프트한 맛을 지니는 초콜릿들이 있어요. 그래서 항암을 하실 때 이런 초콜릿을 드시면 좀 다운된 에너지 같은 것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강이 굉장히 뛰어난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강을 차로 드시거나 나박김치라든지 생선 요리, 고기 요리 등에 생강을 넣으시는 것이 아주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비타민 D가 뛰어난 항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름에 피서를 갔다 오지 않으면 가을에 독감에 잘 걸리잖아요. 그렇듯이 비타민 D가 충분하면 감기나 독감이 예방되는 것뿐만 아니라 비타민 D 자체가 전립선, 유방, 대장, 난소 이런 모든 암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는 병원에 가시면 정상 레벨을 정확히 측정할 수 있고 어떤 것도 정상을 유지해야 된다는 것이죠. 과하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의 정상 레벨을 측정하시고 보통 비타민 D를 투여하는 것은 1000에서 5000 IU 사이를 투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우유에 대한 좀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우유가 우리 식생활에 꼭 나쁜 건 아니지만 지금 현대 식생활 패턴이 필요 이상의 우유를 섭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카페라떼, 녹차 라떼, 고구마 라떼, 모든 라떼에 우유가 들어가잖아요. 또한 그 빵을 만들 때도 굉장히 많은 우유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우유의 섭취를 조금 줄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우유는 쉽게 말하면 소가 만들어내는 젖이잖아요. 그런데 현대 생활의 생활 패턴, 식생활 패턴 자체가 필요 이상의 우유를 많이 섭취하게 되는 식생활 패턴이라는 것이죠.
우유에서 콩두유로 대체되는 것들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콩에 대해서도 항암 효과가 있는데요. 그런데 그 콩에는 뭐 여러 가지 콩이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음식도 많이 섭취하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콩이 우리가 과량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먹이 피라미드나 어떤 그 우리 자연의 체계에 있어서 그 자기 그 콩들이 너무 많이 우리가 먹게 되면 우리 몸의 콩들 자체가 자기를 보호하려는 기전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콩에서 나쁜 물질로 변화하는 기전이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뭐 그 로즈마리, 오렌지, 블루베리, 스트로베리, 블랙베리, 크랜베리, 뭐 견과류, 올리브, 마늘, 생강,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는 여러 가지 컬러풀한 야채나 과일, 비트, 피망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골고루 섭취를 권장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곳이 한 곳이 많아지면 균형이 또 깨지거든요. 그래서 암에 대해서 환자들이 물어보세요. 제가 뭘 먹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런데 그 제초제나 농약이 많이 안 들어가 있는 야채나 과일 이런 것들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항암 효과 및 그 암이 재발 안 되고 염증 반응을 줄여주는 이런 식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불안해하지 마시고 불안감은 오히려 암을 더 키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 스스로 본인의 어떤 그 식단을 변경시키는 것에 도전하여 보십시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있으셔야지 시장을 보거나 조리를 하실 때 이런 음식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고 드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